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네, 아멘. 네. 네. 자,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이제 이런 말씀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따뜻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우리 사람들은요, 기본적으로 자기 혼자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은 혼자서 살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서울시에서도 이제 몇 구에서 <clears throat> 이제 그런 일을 했는데, 이제 그 연세 드신 분들이 이제 자살률이 높으니까 그 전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 대상을 정해서 그 자살률이 현저히 줄었어요. 예, 현저하게 줄은 이유는 뭐냐 하면, 내가 혼자라고 할 때, 아무도 나에게 없다고 할 때 사람들은 그렇게 그 고독함을 견딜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혼자 살아가는 사람은 없는데, 누군가 우리 곁에 있고 또 그런 곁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또 그런 사람들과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더불어 살아야 될지를 우리가 그걸 배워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요즘에 이제 중국 사람들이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중국 사람들이 문제가 되는 이유가, 제가 이제 중국인들을 뭐라고 하려는 것은 아니고요. 저는 이제 1996년도, 97년도에 중국에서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그때 중국이 이제 과도기에 있었습니다. 이제 사회주의 그 체제에서 이제 자본주의로 넘어가는, 그런 과도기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순박했던 사람들이, 순수했던 사람들이 이제 자본주의의 물결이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금방 변해요. 그래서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경쟁 상대로 여기고 이익을 독점하고, 그리고 어떻게든 이겨서 이익을 유지하려고 하고, 뭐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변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이제 그것이 이제 잘 고쳐지지 않고 지금 중국 사회는 이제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 때문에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전부 이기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계를 파괴시키고 관계가 단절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네, 중국이라는 나라도 그렇습니다. 중국의 이 주변 국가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 그런 나라들이 중국이 지금 러시아밖에 없어요. 러시아 전쟁 중에 있으니까 그 나라밖에 없어요. 뭐 우리나라랑도 관계가 좋지 않고 일본과도 좋지 않습니다. 뭐 말레이시아, 뭐 태국, 몽골이라든지 뭐 부탄이라든지 그 주변 나라들과 전부 반목하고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를 이제 보니까, 결국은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익을 나눌 줄 모르는 거예요.
예, 이익을 얻는데 같이 뭐를 해서 이익을 얻는데 그걸 나눌 줄 몰라요. 전부 독점하고 욕심을 부리니까 관계가 파괴되고 단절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우리의 삶에 우리 삶의 삶을 나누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삶을 나누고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인격이에요. 인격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인격이라는 것은 존중받기 원하고 기본적으로 사랑받기 원하는 그런 인격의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예, 그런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 정말 내가 존중할 줄 알고 사랑할 줄 아는 그런 것들이 얼마나 따뜻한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 성경이 그걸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누구시냐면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그 생명을 공급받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지금 전등에 불이 들어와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전기가 공급되고 있으니까 이 모든 전기가 불을 밝히고 있는 것처럼 지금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우리가 연결되어서 그 영원한 생명, 참되신 생명이 지금 우리의 심령과 영혼 가운데 끊임없이 끊임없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예. 그분이 우리를 받아주셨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단지 우리를 지옥 가지 않게 구원하셨다는 것입니까? 예, 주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주시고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이유를 우리가 보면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셨을 뿐 아니라 우리의 삶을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매일의 삶, 우리의 모든 인생의 여정을 주님이 받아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하셨다는 말씀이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멸하실 때 그 악행이 하늘에 닿아가지고 하나님이 두 천사를 보내셨어요. 그래서 그 악행이 어떠한가를 보시고 그 다음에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멸하실 때 오직 한 가정만 구원을 받았는데 롯의 가정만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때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 아니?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하셨다. 이렇게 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의 모든 삶의 여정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의 삶의 모든 영역에, 그 가정에, 그의 삶의 모든 영역에 아브라함이 마음 아파할까봐 그 얘기예요. 아브라함이 마음 아파할까봐 롯이 의롭고 롯이 구원받을 만하고 거룩하고 그래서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마음 아파할까봐 그 얘기예요. 구원해 주셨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우리의 삶의 어떤 자손들, 또 우리 친지들, 우리 모든 곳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셨을 때 무엇을 받아주신 것입니까? 나의 삶을 다 받아주시고 나의 삶 전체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밝은 햇빛은 우리의 영혼에만 비추는 법이 없어요. 밝은 햇빛은 나의 영혼에도 비춰오지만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빛, 영광의 빛이 비춰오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을 나눌 줄 아는 것. 오늘 성경이 뭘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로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끊임없는 사랑, 그런 우리의 영혼을 존중하시고 사랑하시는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존중할 줄 알고 사랑할 줄 아는, 삶을 나눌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서툴러요. 그런 일을 하기가 좀 서툴러요. 서툴지만 그러나 우리가 존중하고 사랑하는 법을 배워갈 때 더 풍성한 삶, 더 은혜로운 삶, 더 아름다운 삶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 오늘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영혼의 생명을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이런 삶의 그런 복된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탐욕에 전혀 젖어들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탐욕은 반드시 우리 삶을 나누고 있는 다른 인격을 그런 해치고 그런 관계의 단절을 불러옵니다. 우리는 나눌 줄 아는, 그래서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